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위하여 울고 가슴을 치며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이르되 화 있도다 화 있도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한 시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다 하리로다. 땅의 상인들이 그를 위하여 울고 애통하는 것은 다시 그들의 상품을 사는 자가 없음이라. 그 상품은 금과 은과 보석과 진주와 세마포와 자주 옷감과 비단과 붉은 옷감이요 각종 향목과 각종 상아 그릇이요 값진 나무와 구리와 철과 대리석으로 만든 각종 그릇이요 계피와 향료와 향과 향유와 유향과 포도주와 감람유와 고운 밀가루와 밀이요 소와 양과 말과 수레와 종들과 사람들의 영혼들이라. 바벨론아, 네 영혼이 탐하던 과일이 네게서 떠났으며 맛있는 것들과 빛난 것들이 다 없어졌으니 사람들이 결코 이것들을 다시 보지 못하리로다. 바벨론으로 말미암아 치부한 이 상품의 상인들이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울고 애통하여 이르되 화 있도다 화 있도다 큰 성이여 세마포 옷과 자주 옷과 붉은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민 것인데 그러한 부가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모든 선장과 각처를 다니는 선객들과 선원들과 바다에서 일하는 자들이 멀리 서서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외쳐 이르되 이 큰 성과 같은 성이 어디 있느냐 하며 티끌을 자기 머리에 뿌리고 울며 애통하여 외쳐 이르되 화 있도다 화 있도다 이 큰 성이여 바다에서 배 부리는 모든 자들이 너의 보배로운 상품으로 치부하였더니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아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그에게 심판을 행하셨음이라 하더라. 이에 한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이르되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비참하게 던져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또 거문고 타는 자와 풍류하는 자와 퉁소 부는 자와 나팔 부는 자들의 소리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어떠한 세공업자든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보이지 아니하고 또 맷돌 소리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등불 빛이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비치지 아니하고 신랑과 신부의 음성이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너희 상인들은 땅의 왕족들이라. 네 복술로 말미암아 만국이 미혹되었도다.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그 성중에서 발견되었느니라 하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바벨론을 가리켜 견고한 성이라고 부릅니다. 견고한 성이란 아무에게도 함락당하지 않을 정도의 튼튼한 성을 가리킵니다. 절대 무너지지 않는 난공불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시대의 견고한 바벨론과 같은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국가로 예를 든다면 미국과 중국, 러시아 같은 강대국이라 할 수 있을 겁니다. 이 나라들은 세계에 많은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경제력과 군사력을 바탕으로 큰 힘을 과시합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들은 이런 국가는 절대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성 바벨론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심판하시면 견고한 성 바벨론은 무너집니다. 제 아무리 강한 힘을 자랑한다고 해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자랑할 수 없을 정도로 무력하게 무너집니다. 이 사실을 믿는 사람은 세상에 어떤 것도 영원한 것은 없다는 것을 압니다. 견고한 성 바벨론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은 무섭고 완벽하게 이루어집니다. 바벨론이 무너지는 모습을 지켜보는 사람들은 슬픔에 빠집니다. 이들이 바벨론이 무너지는 것을 보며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 바벨론이 한 시간에 무너졌다는 말입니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바벨론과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은 고통당하는 것을 보며 무서워합니다. 그리고 크고 견고한 성 바벨론이 한 시간에 심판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땅의 상인들도 슬퍼하며 우는데 이들이 우는 이유는 주요 고객이던 바벨론의 멸망으로 손해를 입었기 때문입니다. 바벨론은 사치를 부리며 상인들의 입장에서 수익이 늘어나는 기분 좋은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심판을 받아 멸망하자 주요 고객을 잃고 말았습니다. 상인들은 많은 부를 누리던 바벨론이 한 시간에 망했다라고 말합니다. 또 바다 사람들도 바벨론이 멸망하는 것을 지켜보며 애통해합니다. 그들 역시 바벨론이 한 시간에 망했다고 말합니다. 바벨론이 한 시간에 망했다는 것은 바벨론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지체되지 않았고 신속하며 빠르게 진행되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들의 멸망은 순식간에 이루어졌습니다. 그 모습은 마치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바다에 던져 한순간에 사라지게 한 것처럼 바벨론도 이렇게 순식간에 사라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바벨론이 이렇게 순식간에 멸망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24절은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그 성중에서 발견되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에서 발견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흘린 피를 보셨습니다. 선한 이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들의 피를 흘린 바벨론에 대한 심판은 더 이상 지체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신속하고 철저하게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자녀인 우리가 괴로움을 당하고 고통받는 것을 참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괴롭히고 고통을 주는 대상을 심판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녀를 보호하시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본문을 묵상하면서 하나님 앞에 교만하게 행하고 하나님을 대적한 바벨론이 멸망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지 않으면 이렇게 심판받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를 아프게 하고 상처를 주는 그 어떤 대상도, 어떤 힘을 가진 사람도 하나님은 멸망시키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를 위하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싸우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악의 손에서 지켜내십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절대 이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어떠한 강한 힘을 가진 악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 힘도 발휘할 수 없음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악을 제압하시며 그 악으로부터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이 믿음으로 악에 대항하고 우리를 지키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